2022년 최고 기대작이었던 스타필드와 레드폴이 아쉽게도 2023년 상반기로 발매가 연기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연기되어도 좋으니까 좀 더 좋은 퀄리티와 이왕이면 한국어 지원까지 해서 발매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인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대한민국 Xbox 유저의 필수 채널이죠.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벌써 5월 중순입니다. 시간 참 빠르죠? 5월 2주에는 기존 발매된 게임들의 번들까지 포함해서 약 25개 가까운 타이틀이 발매가 된 가운데 이 중 5개 타이틀이 새롭게 한국어 지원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게임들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시죠.
Townsfolk.
백영웅전 라이징은 2023년 출시 예정인 백영웅전의 프리퀄인 빠른 속도의 2.5D 액션 RPG입니다.
It might even carry over into Eiyuden Chronicle Heroes. Obtain precious rune lenses and empower them with the magical elements Earth,
한때 알란 대륙에 번영했던 마을이었던 뉴네바는 지진으로 인해 황폐한 곳이 되고 말았죠. 그러나 지진으로 인해 고대 룬 유적이 지하 깊은 곳에서 발견되고요.
Ice, Lightning, and Fire.
전 세계 모험가들이 이 룬 유적을 발굴하기 위해 모여들게 됩니다.
Master these four runes to unlock new areas and delve deeper into the ruins.
자, 여기에는 게임 속 주인공인 3명의 영웅들도 등장하게 되는데요. 제가 직접 즐겨보니까 2D와 3D가 조합된 동화적인 그래픽과 유치한 듯 싶지만 쉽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인해 액션 RPG를 처음 접하는 게이머는 쉽게 즐길 수 있고요.
Switch between characters to chain together devastating link attacks and obliterate your foes. Will you live the tale of these three heroes and discover one of Alron's darkest secrets?
복잡한 게임으로 인해 심신이 지친 매니아들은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5월 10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16,500원으로 저렴하고요. 게임패스 가입자는 콘솔, PC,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Eiyuden Chronicle Rising. Available now.
디스 오브 마인 파이널 컷은 지금까지 선보인 모든 업데이트와 무료 확장팩이 담긴 최종 remaster edition입니다. 요약하자면 전에 없던 플레이와 새로운 난관으로 가득 찬 세계를 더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으로 즐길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자, 여러분은 병사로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봉쇄된 도시에서 부족한 식량과 약품, 그리고 약탈자들의 끊임없는 위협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는 평범한 민간인들의 입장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전쟁에 대해 전혀 다른 시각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자, 5월 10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24,900원, 33,900원으로 게임패스 가입자는 파이널 컷 버전을 콘솔과 PC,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러브크래프트에게 영감을 받은 소스 오브 매드니스는 어두운 분위기의 횡 스크롤 액션 roguelite 게임이죠. 여러분은 악몽 같은 여정 속에서 로암의 땅, 그리고 달의 비밀, 시타텔인 광기의 탑에 숨겨진 우주적인 비밀을 파헤치며 그 속에 숨겨진 불가사의한 이야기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폭발적인 근거리 전투 마법, 미궁 같은 주변 환경 탐사, 강력한 전리품 관리 시스템 및 다양한 능력과 클래스를 체험할 수 있죠.
Find the source of madness.
5월 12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24,900원입니다.
사운드폴은 loot shooter 액션과 리듬 게임 같은 게임 플레이를 결합한 던전 탐험 게임입니다. 혼자 또는 최대 3명의 온라인, 오프라인 친구들과 4인 팀을 이루어서 모험을 떠나는 게임이죠. 사운드 트랙 리듬에 가깝게 동작을 수행할수록 더욱 강해지고요. 새롭고 강력한 능력을 잠금 해제 및 500개 이상의 장비 조각을 통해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가까운 친구 또는 온라인을 통해 심포니아를 수호해보시기 바랍니다. 5월 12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37,900원입니다. 투어리스트 버스 시뮬레이터는 휴양지 섬에서 자신만의 버스 회사를 설립해서 운영하는 관광버스 시뮬레이터 게임이죠. 게임은 호텔 셔틀, 관광 투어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분은 차량 보호와 유지관리, 직원 계획 등을 비롯해서 차량들을 스스로 관리해야 합니다. 성공하면 더욱 많은 버스를 관리 운영할 수 있죠. 5월 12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37,900원으로 Xbox 시리즈 X, S 전용 타이틀입니다. 이제 창문을 열면 조금씩 더운 바람도 들어오는 5월 중순인데요. 항상 그렇듯이 건강 놓치지 마시고 항상 게임 재미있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한 주도 수고하셨고 제 채널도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 xboxmvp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